막 몇 번 장난식으로 툭툭 때리니까 따라하더라고요.
하지마.
내려놓고 아빠한테 사과해. 미안해 해.
안 찔렀지. 미안했잖아. 아, 미안했잖아. 근데 니랑 나랑 재결합하면 엄마 도움이 다 끊기잖아?
어.
그럼 금액들을 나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한번 좀 먹- 먹으면서 얘기를 하자.
그럼 이 만약에 네가 애 둘 다 볼 수 있어? 응? 그럼 내가 일을 할게.
그러게, 뭐 애라도 보면.
할 수는 있어. 근데 잘 할 수는 아니야, 그런 거.
대화할 때 좀 확실하게 좀 말하면 안 될까? 좀 답답하거든?
잘 못해. 그래, 그럼 나 애들 보는 건 나 못해.
음, 왜 이렇게 위축돼 있어요? 화면 보셔도 되는데. 어?
제가 제 모습을 보지 못하니까 막상 이렇게 보니까 좀 생각이 없는 사람으로 보여가지고.
어. 어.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보여요?
네, 너무.
어. 강호 씨 그래도 보세요.
네.
봐야지 우리가 뭘 정신을 차리든지 어떻게 하지.
계속 이렇게 살 거야? 애들한테 미안한 감정이나 그런 건 없어?
그냥 그런 건 있어, 당연히.
아이.
일단 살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방법 헤쳐나갈 방법을 같이 좀 고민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엉뚱한 원하지 않는 대답을 하니까 조금 많이 짜증나서 입맛이 그냥 떨어졌던 것 같아요.
먹고 가자.
안 먹고 있잖아.
그러니까 네 먹고 가자고.
그럼 여기 왜 왔는데?
아니, 음, 아, 그냥 돈 얘기하다 보니까 좀
내랑 장난하나?
원장나.
뭐야 또 갑자기.
어, 왜 여기 오자는데?
먹을 생각이었으니까 모자 있겠지.
아, 그럼 먹어라.
아, 그럼 닌 이 상황에서 음식 들어가?
아, 먹으면서 얘기하자 했잖아.
아, 밥을 어떻게 얘기를 해. 계속 저 냉면 이거 이거 하고 있는데 얘기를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집에서 얘기를 하든 카페를 가서 얘기하든. 알아서 해. 가든가. 난 대충 먹고 갈 테니까.
아, 간다 그러면. 쟤랑 살아야 되는 희망이 안 보였어요. 그냥 저도 만약에 재결합한다 했을 때 가장이면 헤쳐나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회피하려고만 느껴져서 솔직히 말해서 먹는 걸 좀 꼴보기가 싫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어봤자 별 소득이 없을 것 같은데 싶어서 그냥 나갔어요.
아니 그건 제가 밥 먹으면서 이야기하자 했는데 밥도 안 먹고 돈 낭비하니까 맨날 돈 없다고 그러면서.
먹을 사람.
그럼 십삼 분 뒤에 줘봐.
주세요.
뭐 또 장난을
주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쳐 또 이 와중에.
주세요. 해봐. 주세요.
내가 사면 되지. 싫어. 아니.
이거 뜯고 싶어, 뜯기고 싶어 또?
아니.
야, 그래도 아내분이 다 받아주네.
엄마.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너무 크게 다쳤는데?
어,
아.
어떡해.
괜찮아? 응, 괜찮아, 일로 와.
아, 왜?
어머 어떡해?
아.
일로 와봐.
아. 나만이, 아, 진짜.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적당히 하라고.
그, 아니, 그래. 잘못한 건 아닌데.
아.
저러다 큰일 나.
뒤에 뇌진탕으로 머리 부분에도 부딪히면 진짜 큰일 난다고.
열받을라네, 진짜. 아씨.
올 때 맨날. 올 때 맨날.
아.
올 때 맨날.
주둥이 뜯어버리고 싶었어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아, 아이 아빠는 모든 상황을 장난식으로 대하니까 계속 이 상황이 반복될 것 같은데 내가 굳이 살아야 되나?
야, 저 밥도 해주고.
나 맛있잖아. 니랑 솔직히 일들이 너무 많았잖아.
응,
니 지금도 마찬가지야. 한 번씩 니 빡치면 눈깔 돌아가지고 물건 부수고 물건 때리고.
응.
본인이 잘못한 상황인데 저한테 사과나 그런 거 안 하고 적당히 해라. 이게 뭐가 그렇게 크게 잘못된 거냐 하면서 이제
제일 좀 치고받고 심하게 싸운 적은 언제예요?
뭐 소개팅 어플이라든지 뭐 그런.
소개팅 어플?
소개팅 어플은 왜 깔았어?
어, 그때 힘들어가지고.
소개팅 하려고?
아니, 아니.
그러면?
얘기할 사람이 필요해서 힘들다, 힘드니까.
힘들다고 결혼한 사람이 소개팅 어플을 깔아요?
아, 그건 잘못된 거는 알고 있습니다.
어이구. 그러니까 뭐 그래서 그때 어떻게 어떻게 싸웠어요? 치고받고 싸웠어요?
아니요, 전 제만 물건 다 때려 부수고 그렇게 해서 경찰 오셔가지고 사건 마무리.
어. 어. 경찰분들이 여러분들 그렇게 쓸데가리 없이 싸우는 것 때문에 막 출동하고 이러라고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진짜 필요할 때 어디 가지도 못하고 여러분들한테 시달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네 폰인가? 때려 부쉈잖아.
응. 내가 폰 부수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 연락을 해서. 그러니까 폰 부수는 거지, 내가. 그게 싫으니까.
응?
네 첫째 임신했을 때 지우자고 했었잖아.
응.
지우고 지우고 헤어지자 하고 네 잠수 탔었잖아.
응.
그러고 나서 네 군대 있었잖아.
응.
내 폰에 받아놓은 상태였고 네 난 차단했었잖아.
응. 응.
그러고 나서 전화했는데 전화가 차단돼 있었고.
응. 또 시작이구나 싶었죠. 또 언제까지 그 얘기를 하는지 좀 지겹기도 했고.
강호, 저기서 섀도우 좀.
응? 섀도우 어디 있는데? 아니 뭔지도 모르는데 자꾸 그거.
어, 또 심부름도 잘하네.
어우, 잘하네.
자기가 못 찾은 거 있으면 이거 좀 찾아달라 하거나 아니면 뭐 물 좀 갖다 달라 하거나.
물 좀 미안.
어? 뭘?
이렇게 시켜.
어우, 야, 잘하네. 역시.
솔직히 제 생각에는 와이프가 손이 없는지 발이 없는지 계속 저가 저한테 시키기도 하고 하니까 제가 참다가 결국 또 화내고.
아, 심부름을 많이 시켰어요?
음, 네.
어디다 놔둬?
여기 방에다 쏟아놔.
뭐 하는 거야?
강호, 일로 와봐. 니 할 거 있다. 커버 씌워.
아니 옷이 어디 있다는 거야, 저게.
어, 피씨방에 있다가 옷 갖다 주러 또 가는 거야? 와, 저거는 쉽지 않은데.
아, 착하다니까. 피씨방만 보내주면 다 해줄 것 같아.
국밥 먹을까?
국밥?
국밥 맛있겠다.
진짜 막상 재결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너무 많아서 저는 애 낳고 살 십 킬로그램 쪘다 하지만 애도 안 낳았는데 살만 뒤룩뒤룩 쪄가지고 근데 눈깔은 여전히 싸가지가 없어요. 성격도 그따위로 싸가지 없는 줄 제가 몰랐잖아요.
음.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저게 나이 들수록 내 사람 얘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점점 이 사람이 나빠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걔가 진짜 책임질 생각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 근데 진짜 어디 보내버렸던.
뭐 지금도 그런데 잘못을 했든 안 했든 맨날 혼나니까 그게 견디기가 힘들었죠.
아니 내가 아 내가 이게 되게 슬, 슬픈 슬픈 건데 사실 어 어.
엄마한테 혼난 애 같잖아, 아들 같잖아.
말을 좀 어눌하게 해가지고 그런데 한 번에 대답을 안 하냐, 뭐 국어를 다시 배워야 되냐면서 좀 사람 까내리는 것을 좀 많이 했죠.
지금 니랑 나랑 애들하고 사는 문제에서 네가 할 말은 없냐고.
있어.
뭐?
표정, 말투.
표정? 난 내 표정 그렇게 싸가지고 생각 안 하는데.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여.
<laughs> 그럼 열받게 하지 마. <clears throat> 열받게 안 하면 되잖아, 네가.
열받게 안 해도 그렇게 말하잖아.
열받게 안 하면 그럴 일 없어.
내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도 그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까? 조용히 말하고 있는데 그거에서 왜 표, 말투 왜 그따구로 하냐고 그러고. 기분 나쁜 말투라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싸가지가 없네, 진짜로. 누나한테 싸대기 안 맞은 지 오래됐나? 빨리 씻거나 나도 씻을 거니까.
아,
저게 씨. 자꾸 말을 센 거네. 아, 진짜 그냥 고참이 바라보는
아, 이게 뭐야?
사람을 때릴 것 같은 기, 표정이랑 좀 큰 목소리로 계속 내니까
진짜 어떡하지?
그렇게 하면
때릴까?
뭐?
한 대 때릴까? 야, 냉장고는 씨.
어, 맞다. 아, 쏘리. 미안.
어, 맞다. 나도 깜빡하고 니 한 대 때릴까?
아, 애, 왜 그래.
때릴까?
아, 진짜.
아, 진짜 한 대 때릴까?
애들 배워요.
아, 진짜 씨. 아, 진짜.
뭘 때려, 때리긴. 어? 남편이 그래도 보니까 지금 열심히 일도 하고 애도 봐주고. 저 뭐 하는 거예요, 저게? 뭘 자꾸 때린대. 버릇이 됐잖아, 이미.
그리고 때리는 것도 참 그만하라니까. 내가 사람 짐승 말하는 말 한 번에 안 듣는다고 바로 때리고 있어. 너도 알잖아. 예전에 나 계속 때려가지고 나 먹는 거 팔에. 비유를 하자면 그냥 남자 대 남자로 싸울 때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진짜 때려가지고.
오.
아니, 문이 안 닫혀. 아니,
오.
오, 오, 이거 아파, 아파.
오.
그렇게 해서 좀 멍이 많이 들고 그랬어요.
안 때리고 싶으면 그게 안 돼요. 답답하게 하면 일단 주먹이 먼저 나가.
음.
그러니까 애들 보는 앞에서 막 몇 번 장난식으로 툭툭 때리니까 따라하더라고요.
애기들이 아빠를 때려?
아!
봐, 봐 하고 있잖아, 지금.
하지마. 코로 하는 거 아니야.
너 포크 내려놔. 내려놓고 아빠한테 사과해, 미안해 해.
안 찔렀지 마.
아니,
미안했잖아. 아, 미안했잖아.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애가 포크를 들었으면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혼내야죠, 뺏고.
애들 훈육도 제대로 못하게 애들도 잘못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이 아빠를 닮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때리는 폭력적인 모습을 절 닮고 있으니까 안 때릴 생각은 없고 때릴 생각은 있는데 애들 없을 때만.
응? 어?
애들 볼 때 때렸어요. 딱 엄청. 그리고 저는 오빠가 있잖아요. 제가 처음 욕을 배운 것도 오빠였고 오빠한테 막 한 번씩 맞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저는 맞는 게 좀 단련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 아빠가 한 번씩 절 때려도 별 타격감이 없거든요. 그냥 어, 나도 니 때렸으니까 니도 나 때려도 상관없어. 어, 이런 느낌인데.
아유, 때릴 데가 어딨다고 여자 여동생을 왜 때려.
아휴.
이제 오빠들한테 맞은 적도 많고 해서 어린 나이에 무섭기도 하고 좀 떨어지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냥 무작정 부산에 가서 지내다가 안 좋은 일을 겪고 이제 해바라기 센터에 갔었는데 그 해바라기 센터에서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어머님 있는 쪽으로 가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집에 들어가게 됐는데 제가 들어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오빠가 찾아와서 오빠한테 맞게 돼가지고
아휴.
그땐가 그쪽 병원에 잠시 입원을 하게 되는 일이 생겼었어요. 제가 어릴 때 오빠한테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일로 인해서 이제 경찰 조사를 받고 오빠 구치소에 가게 됐는데 근데 엄마가 오빠가 잘못한 일인데 오빠 편에 서서 니 때문에 가족이 망가졌다. 오빠 인생 어떻게 돌려놓을 거냐. 너가 가족인 거를 가족들이 다 창피하게 느낀다 하시더라고요. 오빠 편에 서서 증언할 때는 이럴 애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되게 큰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제 가족들하고 제일 멀리 떨어질 수도 있고 그나마 좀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있겠다 싶은 곳이 김천이었어서 그쪽으로 가서 지내게 됐었어요. 저희 가족이 온전하게 진짜 좋은 가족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살았다 보니까 진짜 잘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컸었거든요. 근데
어디 들어갈까? 아니, 이상한 데 듣지 말고. 숑. 하나 더. 앉아.
발 넣어. 그렇지, 발, 발. 다섯, 기다려.
올 때면
네가 네, 네 말로 내보고 사라졌으면 좋겠다며. 나만 없었으면 됐다며.
오늘 저의 재결합 의사는 영 퍼센트입니다. 아직까지 항상 그 전이랑 바뀌지 않은 행동이 계속 보이니까 진짜 바뀔 거라는 확신이 없어서 이렇게 살 바에는 그냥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자, 우리 두 번째 김지영, 최강호 부부 앉으시고, 어, 그 우리가 항상 심리극 할 때 그 거울 치료 많이 보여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볼 거예요.
아, 아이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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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강호야.
어?
최강호.
어.
애들 기저귀 좀 갈아줘.
어. 어.
저기 갈고.
어.
아, 나 섀도우는 어딨지?
어?
나 섀도우.
쉐, 섀도우? 잠깐만, 섀도우.
어, 섀도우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가 찾아봐.
아, 섀도우. 섀도우.
어, 섀도우 어딨지?
자.
강호, 저기서 섀도우 좀. 나 좀 찾아줘. 야, 내 잠옷 좀.
섀도우, 자.
어, 섀도우 어딨지?
자.
섀도우랑 드라이기, 드라이기. 머리 말려야 돼.
나 드라이기 좀.
드라이기 어딨지? 그 뭐야, 나 핸드폰도 좀
어.
내 폰.
갖다 줘.
핸드폰?
어, 핸드폰 갖다 줘.
핸드폰. 어, 잠깐만.
근데 잠옷은 어딨더라?
어. 어?
네?
잠깐, 나, 자기야, 나 핸드폰 찾고 잠옷 갖다 줄게.
잠옷, 잠옷 좀 갖다 줘.
어, 어, 자, 어. 잠옷, 자.
아, 진짜.
아내가 시키는 걸 제가 하잖아요. 근데 거기도 시키는 걸 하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이 있- 있어가지고 감정이입이 좀 되더라고요.
저희 심리극을 보는 느낌? 그 아내분은 저였어요. 제가 그렇게 이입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자, 잠옷, 핸드폰.
진짜. 아, 빨리빨리 좀 해, 빨리빨리 좀.
어.
뭐 하는 거야, 진짜. 아유, 뭐 하는 거야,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왜?
게임.
아니, 문이 안 닫혀.
아니, 싫어. 아우, 정말.
아, 왜, 아, 왜, 왜 그래?
아우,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왜, 왜, 왜?
안 되겠다. 맞아야지, 맞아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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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또 때려?
아우, 때릴까? 진짜 또 때릴까? 네가 요즘 덜 맞았어, 그치? 요즘 누나한테 좀 안 맞았지?
아, 진짜.
때릴까?
아, 하지 마.
진짜 한 대만 때릴까?
진짜 어떡하지? 때릴까? 아, 진짜 한 대 때릴까?
진짜, 아,
누나한테 좀 안 맞았지? 때릴까?
아, 진짜 내 모습이 저랬구나. 좀 생각 없이 사는 애? 라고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아, 하지 마.
한 대만 때릴까? 한 대만 때릴까?
아, 하지 마.
한 대만 때릴까?
아, 아, 야, 야, 씨, 아, 어, 야, 야, 씨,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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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야.
야, 어, 어, 아, 아, 아,
야, 야, 씨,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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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아,
아, 자기야, 괜찮아? 아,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 아, 괜찮아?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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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아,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했잖아.
어, 괜찮아. 아, 진짜 미안해.
장난치지 말라고 했잖아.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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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아,
자, 가자. 올 때 나 맵다.
아, 아.
올 때 나 맵다. 자기야, 나 맵다 사다 줘. 올 때 맵다. 맵다.
까, 자기야, 자기야, 나
진태현님께서 연기하는 장난스러운 말투를 보니까 더 똑같아가지고 놀랐어요.
앉아봐. 얘기 좀 해.
뭘 또 얘기를 해.
얘기 좀 해.
아, 진짜. 어?
우리 생활비 어떻게 할 거야? 너 나랑 재결합 할 거야? 아이, 먹지마 말고. 아이, 먹지마 말고. 이러는데 어떻게 재결합을 해.
그건 나도 모르지.
하, 그만 먹고 계속 먹을 거야?
아, 좀 먹자. 사람 얘기, 얘, 나 먹고 얘기하기로 했잖아. 아, 왜 그래?
얄미운 행동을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좀 제가 한심하다고 느꼈어요.
시어머니께서 아이가 아빠랑 너무 안 닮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 어머니가 유전자 검사하라고 하셨어요.
아, 응, 엄마.
아, 강우야. 잠깐 와봐.
어?
네 애기가 맞니?
어?
맞아? 잘 들어. 그 저기 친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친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엄마가. 다 알아놨으니까.
친자 확인?
어, 네 애가 아닐 수 있어.
아, 진짜?
당연하지. 그냥 가서 친자 확인해. 디엔에이 검사해야 돼. 빨리 가.
어, 알았어.
아, 뭐야, 연락도 안 되고.
지영아. 지영아, 엄마가 친자 확인해야 된대.
무슨 소리야? 니 애 맞아. 그걸 무슨 친자 확인을 해. 누가 그래?
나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나 못 믿어?
아니, 엄마가 진짜.
니 애 맞잖아. 계산해봐. 아, 진짜 너무한다, 너도 진짜.
아, 빨리 좀. 진짜.
야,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래. 니 애 맞아. 와, 너 진짜 너무한다.
하, 맞네. 잠깐만.
아, 진짜. 와, 진짜 너무한다.
어떻게 하지? 어.
자, 거기, 거기까지 보죠. 네, 거기까지. 어떻게 보셨어요?
저희 엄마이기도 하지만 너무 잘못된 행동인 것 같다고 엄청 생각이 들었어요.
어, 보니까 이렇게 거절을 잘 못하시고 중간에서 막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아내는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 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우리 먼저.